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엔피입니다. 엔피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여전히 개인이 많고요. 그 다음에 거래량이 한번 증가하면서 올라갔다가 또 증가하면서 한 번 더, 아니, 증가하진 않았죠. 어느 정도 거래량 있으면서 또 이제 리바운드 계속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건 아니지만 거래량이 계속 이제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 계속 이제 윗방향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이제 상방향으로 봤을 때 갭을 메꾸고 밀렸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5일선 이탈 여부가 중요해요. 5일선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냥 쭉 뻗어가야 돼요. 쭉 뻗어가면 전고점 구간이나 요 7,520원이나 2월 3일 날 이 양봉의 시가 7,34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같죠. 그 다음에 뭐 강하게 슈팅이 나오면 8,600원. 요 자리는 저항 굉장히 강한 자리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7,520원을 넘어가서 8,600원까지 가게 된다면 거기서부터는 일단 무조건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. 더 날아가는 이때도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2월 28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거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면, 예, 이 6,360원 구간이 중요하다 그러는데 이 구간에 일단 아직 오진 않았어요. 그러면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되면 7,000원을 넘어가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. 올라갔고 눌렸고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. 그러면 얼추 뭐 7,490원 정도, 요 정도 갔다가 눌렸을 때, 이렇게 눌렸을 때 7,000원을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거나, 아니면 요 갭이 떴으니까 요 고점 구간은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N자형을 뻗어가야 돼요. 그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6,360원 구간보다는 요 전저점 구간 있잖아요. 이 자리가 더 중요한 구간이 돼요. 6,540원, 6,540원이 더 중요한 자리가 됩니다. 그러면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러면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다시 240선 끌어내리면서 이렇게 만드는 상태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갈 확률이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6,540원을 이탈해서 강하게 음봉으로 떨어지면 5,590원이나 5,140원쯤에서 양봉 뜨면 매수 관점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